내로남불 정권. 대한민국의 700만 자영업자 여러분, 가족까지 2천만의 국민 여러분, 문재인한테 책임을 물읍시다. 정권 끝나면은 백신 수급 잘못했던 문재인한테, 중국 사람들 대거 한국에 입국시킨 문재인한테 그 책임을 물어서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이 양산에 가가지고 군발 같은 데서 다리 뻗자고 가면은 다음에 대통령 잘못해도 책임을 못 묻지 않습니까? 그것을 국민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? 국민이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문재인한테 정권 촛불, 거짓 촛불 가지고 문재인 정권 또 잡았더니 이것들이 국가의 예산이 지금 주머니에 공기돌 같이 써요. 왜 국가의 문을 확 여냐고. 문재인 들어가지고요, 노무현 때, 이명박 때, 박근혜 대통령 때 전체 합쳐가지고 추경 10번 했습니다. 문재인 들어가지고요, 11번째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. 국가 예산이 대한민국의 빚이 우리가 600조 정도 안 됐거든요. 박근혜 대통령 때. 지금 빚이 1000조가 넘었습니다. 지가 뭔데 우리 젊은이들의 곳간의 문을 지가 다 열고 지가 생생 쓰는 듯이 국민한테 막 나눠줍니다. 국민한테. 피해 입은 자영업자나 피해 입은 분들한테 성별적으로 나눠줘야 되지 왜 국민들한테 돈을 다 나눠줍니까? 그것은 표를 얻기 위한 포퓰리즘의 전형적인 공산사회주의자들이 쓰는 포퓰리즘입니다. 남미의 베네수엘라는요, 그렇게 정치를 잘못해가지고, 그런데도 베네수엘라는 좌파가 계속 잡아요. 왜 잡는지 아세요? 선거철만 되면 나눠줍니다, 돈. 그리고 빚 다 지고, 나라가 망하고, 대부분의 사람들이, 여성들이 팔려나가고, 나라가 아작이 났는데도 돈 주는데 속지 마십시오. 지금 여러분들한테 주는 돈이 여러분의 아들, 딸과 손자, 손녀들이 써야 될 귀중한 곳간이란 말입니다, 여러분. 이 곳간 열쇠를 누구도, 문재인 그 누구도 곳간 열쇠를 열게 권리를 준 적이 없습니다. 어느 대한민국 국민이 곳간열을 열어가 지 마음대로 돈 쓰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, 여러분? 이거 막읍시다. 지금 문재인 정권 하는 거, 이야, 이 정권이 5년을 더 한다?
망한 거죠, 망한 거지. 나라가 뒤집어져도 이렇게 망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우리가 국민의 위대한 국민들이 자유를 지켰듯이 이제 대한민국을 지킵시다. 우리가 우리의 아들, 딸과 손자, 손녀의 미래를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. 2022년사는 우리 국민들이 그것을 지켜야 될 책무가, 우리 미래 세대의 희망을 지켜야 될 책무가 우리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?